당신은 전구의 필라멘트를 보며 어떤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전기에너지가 어떻게 빛으로 바뀔까라는 생각보다는 무엇으로 만들어져 빛을 낼까라는 의문이 들지 않았습니까? 그 의문의 답은 텅스텐입니다. 텅스텐은 금속 중 가장 높은 온도인 섭씨 3400도에서 녹는 금속입니다. 자동차 램프, 휴대전화 케이스, 카메라 렌즈, LED 조명, TV 디스플레이, 각종 기계 부품 등 생활 곳곳에 존재하지만 미처 알지 못했던 텅스텐은 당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텅스텐 소재를 이용한 다양한 제품들, 그 중심에는 텅스텐을 기반으로 한 부품 소재 전문 기업인 KBM의 기술이 있습니다. 텅스텐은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높은 강도를 지니고 있어 금속 가공용 절삭 공구 및 다양한 내마모 제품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초경합금, 다이아몬드 공구의 원료로 사용되는 금속 분말을 자체 광산을 보유한 중국 1위 기업인 총이 짱위엔사와 GM사로부터 안정적으로 공급받고 있습니다. 또한 KBM은 텅스텐 소재를 이용한 진공증착 열원 부품을 제조합니다. 진공증착 필라멘트, 전자빔 필라멘트, 이온빔 필라멘트 등 다양한 열원 부품과 더불어 진공 증착 시 필요한 증착제와 증착 보트까지. 이 부품들은 자동차용 램프 리플렉터와 휴대전화 케이스, 카메라 렌즈 코팅의 박막 형성 및 표면 처리 공정의 주요 부품으로 사용됩니다. KBM은 텅스텐 원료와 부품을 국내 대부분의 관련 업체에 공급할 뿐만 아니라 해외 25개국 이상의 국가에 수출하는 텅스텐 관련 부품 제조 및 기술 영업 전문 기업입니다. KBM은 LED 시장의 성장에 맞추어 LED 제조 공정에서 사용되는 소재 및 부품 개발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LED ingot 성장용 내열 부품, ingot 가공용 다이아 공구, LED 패키지용 소재, 그리고 LED 조명 부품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소비자와 고객의 만족을 추구합니다. KBM은 기업 안정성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연구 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세계 일류 상품 제조 기업으로 세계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2000년에 설립하여 12년 만에 2012년 480억 원의 매출을 이뤄낸 KBM. 금속 분말, 진공증착, LED, 반도체 검사용 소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텅스텐 기반의 부품 소재 전문 기업 KBM. 신뢰를 바탕으로 한 고객 감동을 목표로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KBM.